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킹덤빌더즈 전두승 목사입니다. 불세례 시리즈, 오늘은 아빠가 죽어라 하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2005년 11월 18일 영국의 배관공이었던 스미스 위글스워스는 48살 때 불을 받아 1900년대 초반 전 세계에 불을 붙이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는 현대파 믿음의 사도로 불리웠으며 그의 집회에서 수많은 병자들이 눈을 뜨고 말을 하고 휠체어에서 걸었으며 19명이나 죽은 자들이 살아나기도 하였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신유사역자와 함께 복음 전도자와 예언자로서 오순절 운동과 은사운동 양쪽에 모두 지대한 공헌을 하였고 믿는 이들에게 보여진 믿음의 본보기와 사역의 영향력은 오늘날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스미스 위글스워스의 책 Ever Increasing Faith, 항상 배가하는 믿음 책을 이미 번역하였고 두 번째 책인 기름 부으심, Anointing 번역을 시작하였습니다. 후에도 그의 다른 책 병고침을 번역하였지만 나 자신이 불세례로 인해 피부와 근육과 이미 핏줄 속에까지 불이 들어간 중에 그의 책을 번역하면서 불의 열기가 배가 되어 어떤 때는 머리가 어지럽고 견디기 힘들 정도로 안팎으로 불덩이가 되었습니다. 11월 20일 팔 안쪽과 오른쪽 무릎 그리고 다리 정갱이에 불이 타오른다. 기도와 찬양을 쉬지 않게 할 수밖에 없다. 11월 22일 팔 안쪽과 귓바퀴, 가슴 그리고 어깨 죽지에 뜨거움과 따가움이 있다. 성령의 임재에 머무르기 위해 계속적인 자기 부인과 회개를 통한 내려놓기를 훈련시키신다. 자기의 일을 쉬는 것이다. 그만두는 것이다. 히브리서 4장 10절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자기 일을 쉬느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하게 하시기 전에 먼저 내 노력을 내려놓는 것이다. 가슴에 불이 온다. 하나님의 은혜를 느낀다. Radiance of God, 하나님의 광채이다. 고린도후서 4장 4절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히브리서 4장 6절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정말 마음에 가슴에 이 빛이 비추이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으시기 위한 것이다. 고린도후서 4장 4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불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다. 이 불과 영광의 빛이 결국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질그릇 같은 내 안에 이 불과 빛, 영광의 광채를 담게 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삼으시려고 가슴에 불을 주시는 것이다. 11월 24일 다리, 가슴, 팔이 뜨겁다. 무엇을 소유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뜨겁게 하심이 웬 은혜인지 눈물이 나도록 감사하다. 그러고 보니 오늘 미국 추수감사절이다. 11월 27일 새벽 꿈에 고구마와 고구마 줄기가 보이며 그 말을 먹으라 하시는 음성이 들렸다. 큰 고구마라고 하시는 것 같다. 뿌리가 열무 뿌리와 같이 보이는 거대한 고구마를 말한다. 고구마에서 순이 여러 개 나와 줄기가 자라면 잘라서 심을 때 그곳에서 고구마가 난다. 열매 맺는 것을 상징하시는 듯하다. 거대한 열매를 말하시는 것 같다. 11월 26일 가슴과 팔이 따갑다. 새벽 꿈에 큰 건물에 학생이 가득하다. 학교인 것 같아. 킹덤빌더즈 대학인가. 11월 27일 주일이다. 파사데나의 US Center for World Mission과 윌리엄 캐리 대학의 선교사 숙소에 있던 때라 그 캠프 내에 있는 모자익 교회 예배에 참석했다. 교회가 대부분 20, 30대로 젊다. 젊은 미국 목사님 설교 말씀이 그날따라 이사야 46장 17절에 19절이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 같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상기가 임박하여 구로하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의 앞에 이러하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고통하였을지라도 낳은 것은 바람 같아서 땅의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생산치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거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 놓으리로다. 그동안은 부르짖고 고통하여서도 구원을 베풀지 못했고 사람을 생산치 못하였다. 그러나 이제 주 안에서 죽으면 살아날 것이다. 시체들이라도 부활할 것이다. 나의 존재는 아무것도 아니다. 티끌이다. 그러나 깨어서 노래하고 주님을 찬양하면 주의 빛난 이슬로 땅이 죽은 자를 내어놓을 것이다. 내가 주의 이슬 같은 은혜를 머금으면 생명을 구원하는 삶으로 쓰임받게 될 것이다.
오전 예배 후 오후 내내 집에서 번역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단독주택이지만 1층 방 3개만 쓰고 있고 2층은 다른 가족이 사용하고 있었는데 하루 종일 발자국 소리와 심지어 개소리에다가 개 목줄이 마루에 끌리는 소리까지 너무 심해 참고 있던 신경질이 다 났다. 그동안 범사에 감사하라, 기쁨으로 찬송하라, 성령이 충만하면 범사에 감사한다는 음성을 들으면서 불세례 가운데서 성품 훈련 중이었다. 그런데 성질이 나는 것이다. 뭔가 아직도 충만하지 못한 증거다. 아니면 이제 시작된 기다림이 벌써 힘들어서 그러한가. 11월 28일 아니다 다를까 새벽 꿈에 아내 사라와 그때 9살이었던 막내딸 베키가 나왔다. 학교 시간이 늦었는데도 베키가 안 가고 있길래 왜 안 가느냐 하니까 그때야 간다고 나갔다. 아내 보고 둘 다 죽을까 하니까 학교 다니면서부터 이제 점점 영어만 하고 한국말은 서투른 베키가 가다가 돌아와서 아빠가 죽으라고 말하였다. 그렇다. 내가 죽어야 한다. 그 전날 2층에서 나는 소음 때문에 밖으로 드러나게 신경질을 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속에서 참지 못하고 터질 것 같았던 신경질조차라도 다스리라는 교훈을 여지없이 꿈으로 주신 것이다. 이 무너져 내림의 여정을 시작하면서 처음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요한복음 11장 40절이었다. 오빠가 죽은 마르다에게 주님이 하신 말씀이시다. 그리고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되었을 때 나사로야 나오너라 주님 말씀하셨다. 티끌 같은 내가 죽어야 한다. 그래야 산다. 그래야 쓰신다. 불세례는 나를 죽이기 위한 것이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고린도전서 15장 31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Thank you.